여러분, 지금 세계 에너지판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한국이 OECD 본부에서 터트린 이 엄청난 뉴스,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지난주 파리 OECD 산업부 차관이 전 세계 주요 인사들 앞에서 선언했습니다. 원자력, 이젠 전력 생산만 아니죠. SMR로 수소 만들고 산업단지까지 에너지 공급, 미래 에너지 활용의 game changer를 예고한 겁니다. 특히 주목할 건 불가리아와 핀란드와의 만남. 불가리아와는 신규 원전 협력, 핀란드와는 사용후핵연료 처리 and SMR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핀란드는 원전 선진국, 사용후핵연료 온칼로 시설까지 만들었죠. 한국의 뛰어난 원전 기술력에 핀란드의 노하우가 더해진다면 이건 단순한 협력이 아닙니다. Europe 원전 시장의 교두보이자 미래 원자력 기술 표준을 선점하려는 한국의 초강수 전략입니다. 한국은 원전 전주기 역량의 강자라고 강조했어요. 에너지 안보와 기술 주권, 기후위기 시대, 원자력의 부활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소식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insight를 공유해주세요.